안녕하세요, 이서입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 진짜 시간이 빠르고 올해는 진짜 후딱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연말결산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던 아우터들이 되게 많은데 이 제품들이 가격대가 살짝 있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조금 고민하다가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제 또 시즌오프 기간이기도 하니까 오늘 한번 이 아우터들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마지막은 그렇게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볍게 아이템 제품부터. 첫 번째로 요거입니다. 짠! 바로 이 제품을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 강민경님 유튜브 보다가 아, 저거 너무 예쁜데? 괜찮다 싶어가지고 저는 진짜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이거 선물 받긴 했어요. 브랜드에서 선물해주신 건 아니고 개인적으로 제가 선물을 받은 건데 일단 결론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진짜 완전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왜냐면 제가 귓구멍이 정말 작고 팁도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X small 사이즈로 제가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정말 많이 빠지거든요. 하루에 최소한 열 번 이상은 빠지는 편인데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지하철 그 틈 사이로 빠질 것만 같은 그 느낌 아시나요? 그리고 막 엘리베이터 틈, 하수구 막 이런 데 빠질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엘리베이터에서는 아슬아슬하게 안 빠진 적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불안했는데 저의 불안함을 요즘 해소시켜준 제품이고 진짜 요즘 저는 잘 쓰고 있어요. 집에서 편집할 때도 에어팟 끼고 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 작은 하나가 에어팟을 끼면서 편집을 하는 나에게 굉장히 만족감을 준다. 이 제품뿐만 아니라 이런 비슷한 제품이 있으면 저는 계속 살 의향이 있을 정도로 저에게 안정감을 준 제품이어가지고 요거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올해 연말결산 아이템 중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제품 바로 요거입니다. 요 머플러. 사실 리리수 브랜드 스타일 자체가 너무 제 취향 저격이어서 올해 최애 브랜드 하나를 꼽아봐라 하면은 저는 당연히 리리수를 뽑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제가 올해 리리수에서 나온 제품들을 되게 다양하게 좋아했어요. 근데 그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가장 공감을 해주셨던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올해 저한테 두 번째로 문의가 가장 많았던 제품이에요. 이 머플러는 사실 색감 조합 그리고 디자인 요게 다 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되게 뽀용뽀용한 이런 컬러감이어가지고 이렇게 칙칙한 겨울에 딱 포인트로 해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털 빠짐이 분명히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항상 소개해드릴 때마다 털 빠짐이 없을 수 없는 제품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블랙 코트나 네이비 컬러의 코트랑 같이 착용을 해줄 때는 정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제품이에요. 그렇지만 그 단점도 감수할 만큼의 정말 정말 귀엽고 뽀짝뽀짝한 목도리여가지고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바로 브라탑인데요. 짠! 바로 베리시의 오프숄더 브라탑입니다. 이거는 제가 여름 시즌부터 올 한 해 동안 정말 정말 잘 입은 제품이에요. 근데 이것도 살짝 아쉬운 점이 있긴 해요. 정말 다른 건 다 완벽할 정도로 마음에 드는데 단점 하나가 굉장히 큰데요. 부유방 쪽이 많이 낀다는 거. 막 불편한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딱 붙는 좀 핏한 옷을 착용을 했을 때 부유방 쪽이 완전 압박이 돼 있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 제품 구매를 했을 때 S 사이즈를 구매를 해줬는데 제가 사이즈를 한 사이즈 작게 구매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압박이 조금 심한가 보다 싶었는데 뭐 M 사이즈라고 해서 부유방 쪽이 그렇게 라인이 예쁘게 떨어지는 게 또 아니어가지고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흘러내리지는 않았고 고정도 굉장히 잘해주는 편이어가지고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올해 정말 잘 입긴 했습니다. 근데 저는 부유방 부분이 확실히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유방 라인까지 살짝 조금 예쁘게 잡아줄 수 있는 제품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더 찾아보려고 해요. 이런 거 괜찮은 거 있으면 댓글로 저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음은 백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올해 진짜 잘 들어준 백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고민이 조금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백들은 제가 모아가지고 내년에 백 모음 영상을 만들어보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에서는 또 사고 싶은 백 하나 그리고 정말 핫한 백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짠! 바로 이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영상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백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 백을 만난 지 얼마 안 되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요즘 요 가방만 들고 다녀요. 그래서 여기 짐이 한 바가지 들어있는데 올해 최고로 마음에 드는 백 하나만 뽑자면 요거를 저는 뽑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정말 마음에 들고 만약에 누가 훔쳐갔다, 뭐가 엄청 크게 묻었다 하면 저는 똑같은 거 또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드는 백인데요. 일단 보부상들 다 커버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수납력이 좋은 백이에요. 근데 제가 체구가 조금 작은 편이다 보니까 큰 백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닌데 제가 들었을 때도 딱 괜찮을 만큼 사이즈도 적당히 큰 편이고 겨울에 들어주기 좋게 핸들도 되게 여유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두꺼운 아우터랑 같이 매치를 해주기에도 좋고 스웨이드 카멜 컬러여가지고 뭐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백입니다. 그리고 요 맥북 십육 인치까지 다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진짜 노트북까지 들고 다니는 저 같은 보부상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백인데 생긴 것도 진짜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근데 얘는 진짜 가격이 더 미쳤어요. 저는 지인한테 선물 받은 거여가지고 처음에 얘 가격을 모르고 있었는데 오늘 보여드리려고 정리를 해보면서 가격을 찾아봤는데 정가가 이십만 원대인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시즌오프 할인 들어가가지고 십만 원대 후반으로 판매 중이더라고요. 디자인도 진짜 미니멀하면서 엄청 고급스럽게 나와가지고 정말 고급스럽게 오래 들어줄 수 있는 백이라 제 또래 분들부터 저보다 언니이신 언니 구독자분들까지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백입니다. 요거 보니까 사이즈 조금 더 작은 제품도 있고 컬러도 은근 차분한 컬러들로 다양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요거는 진짜 한 개 더 살만한 것 같아요. 요 백팩도 너무 예쁘다. <laughs> 지금. 그리고 다음 백! 짠! 바로 이 제품입니다. 요것도 사실 연말결산템에 얘가 끼기에는 저희가 그렇게 함께한 시간이 오래되지 않았어요. 얘도 이번 겨울에 비교적 최근에 만난 제품인데 그럼에도 가져온 이유는 이 제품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 겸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게 요즘 인기가 진짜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핫하더라고요, 이 백이. 일단 이 제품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다. 그냥 디자인 딱 보면 엄청 클래식하면서도 되게 고급스럽고 꾸꾸 느낌 가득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여기저기 엄청 잘 어울려가지고 되게 꾸꾸처럼 생긴 가방인데 은근 여기저기 휘틀마틀 들어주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수납력도 뭐 다 기본적인 건 들어가고 카메라까지 넣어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넉넉하고 스트랩도 두 줄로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tote로 들어줄 수도 있고 어깨에 숄더로 매줄 수도 있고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빼주면 크로스로 이렇게 매줄 수도 있는데 크로스로 이렇게 매줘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은근 활용도도 높고 딱히 단점이라고 꼽을 게 없을 정도로 꽤 괜찮은 백인데 가격대도 정가는 십육만 원대로 나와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부담 없이 구매해서 좀 뽕 뽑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백이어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두꺼운 겨울 아우터에 이렇게 숄더로 들어주기에는 조금 뻑뻑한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부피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다음은 top 상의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겨울 시즌이니까 니트부터 좀 차례대로 보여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요거! 요거는 리리수 제품인데요. 요거 아마도 제가 롱폼에서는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고 숏폼만 조금 찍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거 진짜 귀엽습니다. 제가 올해 리리수 제품들 되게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왜 좋아했는지 아실 거예요. 짠! 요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잠가서 착용을 해주기에도 좋고 이렇게 오픈해서 걸쳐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핏도 되게 루즈하게 나왔고 이렇게 달려있는 모자도 되게 되게 크게 나와가지고 조금 다양한 체형들을 커버해줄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편하게 조거 팬츠나 트레이닝복 그런 캐주얼한 룩에 걸쳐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착용을 해주기에도 굉장히 예쁜 제품이어가지고 다양한 룩에 예쁘게 착용을 해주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
소재는 저는 이 정도면 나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나는 완전 민감한 예민 보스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천. 이 제품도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고 다음은 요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올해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니트예요. 이 컬러 말고도 전 아이보리 컬러도 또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이 올해 저의 문의 일 등템입니다. 정말 정말 많은 분들한테 제가 이 제품 정보를 알려드렸는데 그만큼 제가 이 제품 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빠르게 보여드리고 지나가 보자면 초민감성 예민보스 분들도 이 제품은 정말 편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부드러운 소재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되게 뽀얀 컬러들로 나왔고 두께감도 조금 도톰한 편이에요. 근데 핏은 되게 여리여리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풀이 조금 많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가 입어봤을 때는 그렇게 심한 편까지는 아닌 것 같고 조금 많이 편하게 착용을 해줬을 때는 보풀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저는 근데 아직까지 아 보풀 생겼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보풀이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조금 더 편하게 많이 입어주면 보풀이 생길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정말 정말 저렴하기도 하고 가격 대비 저는 매우 만족. 그리고 니트 마지막 제품 보여드리면 짠! 바로 요건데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지금은 따로따로 묶어놨는데 같이 이렇게 리본에 묶어서 착용해주는 거고 겨울 옷들이 대체로 조금 도톰하고 부한 느낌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조금 부하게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찾아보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요거는 이렇게 허리에 스트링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라인 잡아가지고 리본으로 묶어주면 부해 보이지 않고 되게 슬림해 보여가지고 그 점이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겨울에는 좀 안쪽에 살짝 얇은 제품들로 많이 껴입는 스타일인데 안쪽에 얇게 껴입어주고 이 스트링으로 허리 살짝 잡아주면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정말 정말 따뜻해가지고 이것도 올 겨울에 제가 진짜 정말 정말 잘 입었어요. 껴입느냐고 제가 단독으로 입은 적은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인 것 같고 되게 까칠까칠하고 걸리는 느낌은 안 드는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올 겨울에 제 피부와도 같은 이너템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와봤는데요. 먼저 이 제품은 시크바이에서 구매한 티셔츠인데 일단 소재가 진짜 굉장히 좋아요. 조금 탄탄한 소재인데 신축성도 있고 살짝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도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넥 부분도 되게 적당하게 파여 있어요. 트위드 자켓이나 가죽 자켓 안에 이너템으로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완전 그냥 요즘 저처럼 방한템으로 입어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요. 입어보면 핏이 그렇게까지 널널하게 나온 제품이 아니에요. 살짝 핏대는 느낌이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요즘 저는 상의 안에 이 제품이랑 뒤에 보여드릴 나시탑이랑 같이 착용을 해줘가지고 최소 세네 겹은 입어주는 편인데 그렇게 입으면 정말 추위를 못 느낍니다. 정말 안 춥고 되게 부하게 몇 겹씩 껴입은 듯한 느낌도 안 들어가지고 저는 올해는 이 제품을 정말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 티는 사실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기본 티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리고 이 제품 안에 저는 요즘 요거를 같이 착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요거는 딱히 그렇게 엄청 퀄리티가 있는 그런 느낌보다도 이 안감 용기모가 정말 정말 따뜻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코트만 입고 나가도 추위를 못 느끼는 이유가 이 제품 때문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엄청 따뜻한데 그냥 이런 나시탑이다 보니까 부피가 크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고 그래서 얇지만 많이 껴입어줄 때 이 제품만한 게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아쉬운 점은 이게 기장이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착용을 해줬을 때 살짝 짧다고 느껴지긴 하거든요. 제가 이 티셔츠를 추가로 입어주는 이유도 이것만 입었을 때 살짝 배가 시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 느낌 때문에 이거 기장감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 진짜 진짜 잘 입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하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일 먼저 주구장창 정말 정말 잘 입었던 이 데님 부츠컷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거는 일단 워싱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 기장도 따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수선 없이 정말 정말 잘 입어줬었어요. 부츠컷 라인도 과하지 않게 예쁘게 라인이 빠졌고 핏이 정말 예쁘게 나와가지고 제가 올해 정말 잘 입은 제품입니다.
요거는 무릎이 늘어날 걸 대비해가지고 조만간 하나 더 쟁여둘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짠! 바로 이 제품인데요. 사실 올해 스커트 중에 정말 잘 샀다고 자부할 만한 그런 스커트가 별로 없었어요. 한 개 있었는데 그 제품이 이미 품절이어가지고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가져왔고 이것도 사실 겨울에 만난 제품이어가지고 연말결산템으로 가져오기가 살짝 조금 고민이 됐었는데 스커트 제품이 제가 올해 보여드릴 제품이 딱히 없기도 하고 이 제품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거 일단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체크 패턴으로 된 스커트인데 이렇게 벨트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보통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벨트 디자인들 되게 짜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벨트에 들어간 이 가죽 소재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들어가 있고 이 벨트 버클 제품도 굉장히 반딱반딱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일단 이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속치마도 이렇게 달려있어가지고 굉장히 전체적으로 퀄리티도 좋고 뒤쪽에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편하게 입어주기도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 정가가 육만 원대로 나와 있고 지금은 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해가지고 이런 스커트 찾고 계신 분들은 이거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올해 들인 스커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커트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짠! 요거는 제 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광고템이긴 했지만 그래도 정말 정말 진심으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것도 보여드리려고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 코듀로이 소재고 페인트 splatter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게 되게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대신 요거는 저한테 허리가 되게 커가지고 반드시 벨트를 착용해주고 입어줘야 되는 제품이에요. 이런 정말 딥한 브라운 컬러의 스커트가 굉장히 예뻐가지고 얘도 정말 정말 얼마 되지 않았지만 추가를 해줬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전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리고 다음은 롱스커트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입니다. 제가 롱스커트를 사실 별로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에요. 숏한 기장감의 스커트를 되게 선호하는 편이고 롱스커트는 사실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하는 편인데 롱스커트를 선호하지 않는 저를 반하게 한 제품이에요. 요거는 근데 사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메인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조금 타이밍을 엿보고 있다가 완벽하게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이렇게 <laughs> 연말 결산템으로 들고 왔는데 먼저 되게 풍성한 A라인 롱스커트예요. 근데 일반 다른 롱스커트랑은 다른 게 소재가 굉장히 탄탄한 편이에요. 딱 그냥 만져봤을 때 엄청 느껴지는데 탄탄한 느낌이 굉장히 강한 제품이고 그래서 그런지 딱히 그렇게 볼륨이 엄청 있는 스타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풍성한 A라인을 되게 잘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른 A라인 스커트들처럼 조금 요란한 느낌 없이 되게 좀 깔끔하게 풍성한 느낌을 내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저는 그 점이 마음에 들었는데 이렇게 중간에 핀턱이 들어가 있고 주름이 이렇게 잡혀져 있으면서 점점 풍성해지는 그런 스타일인데 이 느낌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후드티에 입어도 예쁘고 이런 리리수 가디건이랑 착용을 해줘도 굉장히 예쁘고 트위드 자켓이랑 착용을 해줘도 굉장히 예쁘고 디자인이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여러 제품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앞쪽 허리는 이렇게 플랫하게 나와 있는데 뒤쪽에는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착용을 해주기에도 좋고 화이트 컬러지만 소재가 굉장히 탄탄한 제품이어서 그런지 비침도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너 조금 덜 신경 써주면서 착용을 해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이거는 정말 핏이 정말 정말 예쁜 제품이라 가지고 착용컷 자세히 봐주시고 이런 롱스커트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무조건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숏팬츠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짠! 바로 이 제품입니다. 오로의 코듀로이 팬츠예요. 근데 솔직히 연말 결산템에 얘가 안 들어가면 들어갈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제가 <laughs> 정말 정말 많이 입었어요. 제가 요거 깔별로 가지고 있는데 블랙 컬러, 브라운 컬러, 아이보리 컬러 정말 세 컬러 다 너무너무 잘 입었고 착용을 해주면서 딱히 아쉬운 점이 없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한겨울에도 착시 기모 스타킹 신어주고 굉장히 잘 입어가지고 핏도 무난하게 예뻤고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정말 정말 코디에 요긴하게 쓰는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도 이번 시즌에 굉장히 굉장히 잘 입었고 제 영상 코디템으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한 제품인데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가지고 이 제품도 올해 정말 정말 만족스럽게 잘 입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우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우터는 제가 총 여덟 가지 가지고 와봤는데요. 가격대가 살짝 있는 제품들이어가지고 제가 고민하다가 못 보여드린 제품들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잘 입은 제품들 시즌오프 기간이기도 하니까 모아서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일 제일 많이 입은 제품들은 애프터 아워즈 제품들인데요. 그 제품들은 품절인 것 같아가지고 따로 제외를 시켰고 먼저 이 제품! 요거는 제가 엔드오브한테 선물 받은 제품인데 굉장히 예쁘고 정말 잘 만들었더라고요. 저는 기존의 핸드메이드 제품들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이 엔드오브의 핸드메이드 코트는 다른 핸드메이드 코트랑 다르더라고요. 비율을 엄청 신경 써준 코트거든요. 먼저 이 허리띠 부분도 일 인치 높였고 주머니도 같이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 백 슬릿도 일 인치 정도 높여가지고 뒷모습에서도 조금 다리가 길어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이게끔 제작이 된 제품인데요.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도 정말 비율이 좋아 보인다라는 느낌을 확 받은 제품이에요. 그 정도로 비율에 신경 쓴 코트라는 게 입어봤을 때 티가 정말 잘 나는 제품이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두께감이 살짝 얇긴 하지만 소재가 정말 정말 부드러워가지고 이런 핸드메이드 코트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추천드리고 쇼핑몰에서 나온 핸드메이드 코트 중에서는 아마 얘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무래도 두께감이 얇기도 얇고 폼도 엄청 막 넉넉하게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껴입 능력치가 그렇게 좋진 못해요. 그래서 조금 아침 저녁으로 일찍 늦게 다니시고 외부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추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짠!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 진짜 귀엽습니다. 이거 제가 처음에 보고 이 색감에 너무너무 반해가지고 진짜 바로 구매해준 제품이거든요. 저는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해줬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입고 나가진 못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택이 아직도 달려있는데 이렇게 엄청 뽀용뽀용한 딸기 우유빛 컬러예요. 살짝 이렇게 hairy한 브러쉬한 소재인데 소재가 이렇게 부드럽다 보니까 엄청 고급스러운 무드도 굉장히 많이 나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딸기 우유빛 컬러지만 살짝 오버핏 느낌도 있어가지고 껴입 능력치가 좋은 제품인데요. 딱 이렇게 입었을 때 얼굴 되게 화사해 보이면서 사랑스러운 무드로 연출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목 부분 올려가지고 잠궈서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목도 따뜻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고 이너 조금 단단히 잘 신경을 써주고 조만간 입고 나가주려고 합니다. 이 제품 입고 사진 많이 찍어오겠습니다. 인스타그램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더 라우스트의 퍼자켓인데요. 퍼자켓을 제가 올해 구매를 해주려고 했는데 워낙 디자인이 많다 보니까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고민을 해보다가 애프터 아워즈 제품 빼고 하프 기장감 코트 하나, 요거 숏한 기장감으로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드려줬는데 일단 요거는 퍼가 그렇게 엄청 보들보들 부드러운 퍼는 아니에요. 살짝 건조한 느낌이 있는 제품인데 살짝 자연스럽게 컬이 조금 들어가 있다고 해야 되나? 결이 이렇게 보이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살짝 귀여운 느낌이 있는데 컬러가 살짝 코토리 베이지? 그런 베이지 컬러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차분한 느낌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그 차분하면서 귀여운 느낌이 있는 그 무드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하프 기장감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저는 이걸로 드려줬는데 이렇게 안쪽이 스웨이드 가죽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포근한 느낌이 있고 살짝 조금 격식 있는 자리 갈 때 차분하면서 귀여운 느낌 살짝 가져가주는 그런 느낌으로 입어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이어서 바로 이 퍼자켓 보여드리면 이거는 씨쓰에이 퍼자켓이에요. 숏한 기장감의 퍼자켓은 이렇게 조금 헤어가 긴 제품을 구매를 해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헤어가 이렇게 직모로 긴 제품은 되게 시크하면서 조금 세련되고 와이드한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근데 그런 느낌은 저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헤어가 길면서 컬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골라봤고 안쪽에도 이렇게 퀼팅 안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따뜻하게 착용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퍼자켓들이 잠글 수 없는 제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고리가 있어가지고 들뜨지 않게 이렇게 잠가가지고 착용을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것도 베이지 컬러긴 해요. 근데 같은 베이지인데 되게 다른 느낌이긴 한데 조금 화사하고 귀엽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밝은 베이지 컬러고 사실 이 퍼자켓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이 넥 부분인데요. 이렇게 카라를 그냥 평범하게 연출을 해줘도 되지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넥 부분에도 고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완전 따뜻하게 목까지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퍼자켓들이 이렇게 넥 부분까지 고리가 있는 제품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포인트에 홀라당 반해가지고 이걸로 골라봤습니다. 근데 살짝 털 빠짐이 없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또리수 리리수 코트를 보여드려볼게요. 요거, 요게 바로 그 리리수 코트인데요. 일단 제가 요 코트에 반한 이유가 컬러감이에요. 흰기가 가득 들어간 버터 옐로우 컬러감이에요. 봄 웜 톤인 저랑 완전 찰떡인 컬러로 화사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카라가 되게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얼굴도 작아 보이기도 하고 이것도 이렇게 안쪽에 퀼팅 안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안감은 탈부착이 또 가능해요. 그래서 계절에 맞게 가을에서 초겨울까지는 안감 없이 착용을 해주고 한겨울에는 안감 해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 폼이 되게 부하지는 않는데 적당히 넉넉한 느낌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껴입 능력치도 중상 정도 되는 제품입니다. 이 소재도 메리노울 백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까다롭다고 소문난 호주 울 마크사 심사를 받은 그런 소재라고 해가지고 조금 화사한 컬러감의 고급스러운 소재의 코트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려요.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요. 혹시 오해할까봐 말씀드리면 리리수 광고 아니고 리리수에 지인 없고 리리수에 투자 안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바로 이 카멜 코트인데요. 이거 진짜 예뻐요. 나는 올해 입을 코트 딱 하나만 사고 싶다 하면 이거일 것 같아요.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우터들 다 없어지고 하나만 남겨야 된다 하면 저는 바로 이거 선택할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아끼는 제품인데 우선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 되게 클래식한 느낌으로 엄청 고급스러우면서 넥 부분이 되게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냥 이렇게 풀어놔주면 넥라인이 지금처럼 되게 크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넥라인 때문에 잠가서 착용을 해줬을 때도 굉장히 예쁘고 넥라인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착용을 해줬을 때도 진짜 굉장히 예쁜 제품이거든요. 어떻게 연출을 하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 느낌이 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진짜 무엇보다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 너무너무 강한 제품이어가지고 더 이상 그냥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진짜 이건 너무너무 예쁘고 카멜 코트다 보니까 엄청 칙칙하지도 않고 활용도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두께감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발마칸 코트 정도로 되게 도톰한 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두께감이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한겨울 요즘 같은 날씨에 하나도 춥지 않게 착용을 해줄 수도 있고 요거 입어주고 요거 딱 들어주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제가 또 키장녀지만 맥시 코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요것도 기장이 조금 긴 편이어가지고 저처럼 키 작으신 분들은 사실 조금 수선이 필요한 기장감이긴 한데 저는 수선 없이 정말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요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바로 요 떡볶이 코트인데요. 겨울 아우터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떡볶이 코트인 것 같은데 떡볶이 코트는 진짜 매년 하나씩은 눈에 들어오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떡코가 잘못 고르면 되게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저렴한 느낌이 나기도 쉬운 제품이어가지고 매년 조금 고민해서 고르다가 결국 안 사게 된 적이 많았는데 올해는 조금 비교해보면서 찾아보다가 바로 이 제품으로 골라줬습니다.
요거는 되게 소재가 살짝 부클 느낌이 나는 제품이에요. 근데 부클이 되게 도톰한 소재의 부클이 아니라 되게 얇게 들어가 있으면서 엄청 촘촘해가지고 되게 부드러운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소재부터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 컬러의 가죽과 떡볶이 버클 단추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떡볶이 코트 단점 중에 하나가 이 떡볶이 버클 단추 때문에 벌어짐이 조금 있을 수 있다는 게 단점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그 단점을 정확하게 해소시켜준 제품이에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똑딱이 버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또 섬세한 게 똑딱이 버튼, 조금 밑에 떡볶이 단추, 그 다음에 똑딱이, 떡볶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달아놔가지고 벌어짐을 정말 최소화한 제품이에요. 디테일 굉장히 신경 쓴 제품이라는 게 느껴지는 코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퀼팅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따로 탈부착은 불가능하긴 한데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따뜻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 이 떡코의 포인트 후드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써주면 완전 화사한 느낌으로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이런 떡볶이 코트는 사실 클래식한 제품이다 보니까 되게 오랫동안 유행 타지 않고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재로 한 개 구매해가지고 오래 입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마 떡볶이 코트는 당분간 구매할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신기한 게 이렇게 떡볶이 코트인데 허리띠가 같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떡볶이 코트에 허리띠 해주는 거는 약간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그냥 사용해주지 않으려고 하고 근데 허리를 잡아가지고 착용을 해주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까봐 아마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제품에서도 사실 느껴지긴 하지만 진짜 섬세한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 입어보고 할인 코드 받아와가지고 쇼츠에 올렸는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그 할인 기간이 하루밖에 안 남을 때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 떡볶이 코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짜 빨리 달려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것도 진짜 얼른 입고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는 오로 제품이에요. 제가 광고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뽀글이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엄청 박시한 제품이고 안에 엄청 껴입어도 되게 곰같이 귀여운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고 정말 잘 입었어요. 근데 한겨울 아우터로 입어주기에는 살짝 추울 수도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아 보여드릴까 말까 했는데 이 뽀글이 퍼도 되게 되게 부드럽고 이 안쪽 안감이 되게 부드러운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포근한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것도 핏이 진짜 진짜 귀여워가지고 지인들한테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껴입 능력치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긴 한데 그래도 한겨울 아우터 얘 하나만으로는 조금 부족해가지고 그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연말 결산 느낌으로 올 한 해 정말 정말 잘 입었던 제품들이랑 그동안 가격대가 살짝 걸려가지고 추천드리지 못했던 이 아우터들도 시즌 오픈 기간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다 보여드려봤는데요. 올해 제가 이렇게 유튜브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랑 만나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뜻깊은 한 해였는데 올해 저랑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좋은 영상 많이 들고 올 테니까 꼭 함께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몇 시간 안 남은 이천이십사 년도 잘 마무리하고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에 만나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내년에 봐요. 안녕!